안녕하세요. 오늘 매매는 잘 하셨나요? 음, 어제 장 마감 때 코스닥 지수가 오일선 밑으로 살짝 꺾인 걸 보고 오늘, 어, 전고 부근이나 아니면 이십 선까지는 조정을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, 네, 역시 아니나 다를까 지수 조정을 줬습니다. 음, 저는 앤디포스 그리고 웅진씽크빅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요. 음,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앤디포스 종목은 관심 종목 영상에 올려놨어요. 관심 종목 영상에는 백이십 선 기준으로 해서 그 구간까지 조정을 주면 매수를 해볼까 했는데 어제, 음, 진단키트 관련 기사가 올라왔습니다. 콜센터나 그리고 물류센터에, 어, 진단키트 도입한다는 기사를 보고 그나마, 어, 진단키트 관련주 앤디포스 그리고 수젠텍, 엑세스바이오 이 세 종목 중 어느 종목을 매수를 해볼까 하다가 수젠텍 그리고 엑세스바이오는 상한가 그 다음날 시세를 좀 크게 줬습니다. 앤디포스 종목은, 음, 시세를 별로 주지 않아서 이 종목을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. 오늘 어느 정도 시세를 줘서, 어, 저는 익절을 했네요. 네, 칠 퍼센트, 칠 점 일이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. 그리고, 음, 웅진씽크빅 종목은 엊그제, 음, 어느 정도 조정 구간에 들어와서 엊그제 매수를 한 종목입니다. 어, 이 종목은 윤석열 관련주로, 어, 상승을 했던 종목이에요. 오늘 어느 정도 시세를 좀 줬어요. 오늘 윤석열 관련주가 거의 대체적으로 상승을 해줬습니다. 이십 선을 돌파를 해주면, 어, 저는 그 위에 줄 그어놓은 구간까지 목표가를 잡았습니다. 사천오백사십 원 정도가 목표가입니다. 이십 선을 돌파를 해줬어요. 네, 이십 선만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 제 목표가까지는 네, 상승을 해줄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 이십 선 부근을 돌파를 해줬어요. 사천오백오십 원 위로 매물대가 많아서 오늘은, 어, 제 목표가를 사천오백오십 원 부근으로 잡았어요. 그 정도 상승을 해주면 거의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네요.
어, 지수가 안 좋을 때 음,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는 것보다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익절하고 다음에 또 어느 정도 또 눌림을 주면 그때 다시 재매수를 하면 됩니다. 음, 일분봉도 보시면 너무 예쁘죠? <laughs> 분봉이 오일선을 타면서 네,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브이아이가 걸렸네요. 사천오백오십 원이 목표가인데 음, 그냥 사천오백십 원 정도의 매도를 걸었습니다. 사천오백 원에 매도 체결이 됐네요. 네, 오늘 그래서 십이만 오천팔백칠십육 원으로 익절했습니다. 어, 해인 종목은 엊그제까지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었는데 지수가 밀리는 거 보고 오늘 본전 부근에 매도했습니다. 네, 오늘 지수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음, 이 정도 수익 난 거에 감사하게 또 생각합니다.